안녕하십니까. 글로벌TV의 이길규입니다. 한반도 미래연구원이 명칭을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으로 변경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으로 명칭 변경한 이후에 처음 유튜브를 진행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의 미주연구실장으로 계시는 김한규 박사님을 모시고 같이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다가오는 격변의 시대라고 하는 큰 주제를 가지고 어찌 보면 미국하고 중국이 커다란 지금 패권 경쟁을 하는 단계에 있는데요. 우선 미국의 상황이 어떤지를 좀 살펴보고 이어서 중국의 상황을 살펴보는 이런 진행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 트럼프 대통령이 출범을 해서 한 3년 반 정도가 지났습니다만은 그동안 진행되어 온 미중 패권 경쟁이 점점 심화되는 과정에 있고요. 그 과정에서 우리가 그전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코로나-19 사태가 발생을 해서 이것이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것이 또한 미중 패권 경쟁이라고 하는 관점에서도 큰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에 대해서 미국 국민 또는 해외에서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중심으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한규 박사님 보시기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3년 반에 걸친 국정수행평가에 대해서 미국 국민들이 국내 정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벌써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한 지 3년 반이 되었습니다. 이제 한 100일이 대선이 남았는데요. 지난 3년 반 동안 그야말로 트럼프 대통령은 지도자로서의 갖춰야 할 자질이 부족하고 아주 무능함을 보여줘가지고 미국을 실패 국가로 만들어가지고 미국을 지금 쇠락의 길로 몰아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먼저 국내적으로 트럼프는 코로나-19 방역 실패와 인종차별로 미국을 정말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CIA 등 정보기관과 전문가들의 경고와 권고를 무시한 채 미중 무역 협상과 경제 등 자신의 정치적 계산에 따라서 코로나-19 초기 대응에 소홀히 함으로써 미국을 코로나-19 최대 확진자 및 사망자 배출 국가로 만들었고, 경제도 지난 2, 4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32.9%를 기록하는 등 1947년 통계를 집계한 이래 최악의 성적을 냈습니다. 이렇게 정말 참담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흑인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으로 촉발된 인종차별 반대 시위에 대해서도 11월 대선을 겨냥해서 백인들의 지지를 결속하기 위해서 인종차별 반대 시위대를 극좌 파시스트 또는 폭도로 규정하고 온갖 자극적인 언동과 선동으로 미국 사회를 갈갈이 찢어놓아 버렸습니다. 이러한 그 트럼프 행태는 국가에 어떻게 되든 말든 자신의 정치적 이익만 우선시하는 그러한 극히 이기적인 사고에 따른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인들은 트럼프가 국익보다는 자신의 개인의 정치적 이익을 앞서가지고 미국을 실패 국가로 만들었고 거지 소굴 국가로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30일 발표한 퓨 리서치 센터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미국인은 약 71%가 어쩌다가 우리 미국이 이런 지경까지 이르고 있는지 분노하고 있답니다. 66%는 미국의 장래에서 상당히 공포감을 느끼고 있다. 단지 17%만 미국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여론조사 결과가 말해주듯이 지금 미국인들은 현재 미국이 빙상과 충돌하기 위해서 항해하는 그런 미친 선장이 운행하는 타이타닉호와 유사하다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고, 11월 대선 때 트럼프 빼고는 아무도 좋다. 그러는 Anything but Trump, ABT라는 그런 인식이 국민들 사이에 확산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지금 들으신 대로 미국의 국민 여론이 트럼프의 정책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게 사실은 여론조사 결과에서도 최근에 계속 확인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상당히 좀 심각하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데요. 대내적인 정책도 그렇지만 특히 대외 정책에 대해서도 미국 국민들이 상당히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대외 부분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시죠.
예, 대외적으로도 트럼프는 미국 우선주의와 상업적 동맹관으로 미국을 국제에서 고립시키고 점점 세계 미국의 지도력을 상실시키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워서 미국의 전통적 가치, 민주주의 확산과 인권, 그러한 전통적 가치보다는 오로지 미국의 이익 보호를 우선시해서 환태평양 동반자 협정을 탈퇴한다든가 또는 기후변화 협약을 탈퇴한다든가 또 이번에 세계보건기구도 탈퇴했습니다. 이와 같이 자유무역과 다조절을 훼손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동맹국과의 관계에서도 전통적인 동맹국이 미국의 세계 전략과 안보에 보이지 않는 많은 큰 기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 무시해버리고 오로지 눈에 보이는 비용만 중시하고 동맹국들한테 방위비 분담 증액을 요구하고 압박을 가함으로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 나토와 그 동맹과의 관계를 균열시킴으로써 그 지역에서 미국 영향력을 상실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조셉 보렐 EU 외교안보 고위대표는 이제 미국이 세계 질서를 주도하는 시대는 끝났다. 유럽은 미국의 일방적 회귀에 항상 동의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 유럽은 유럽 독자의 길을 가겠다고 선언함으로써 전통적인 동맹인 그 유럽마저도 미국의 뒤를 돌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요약돼 트럼프는 집권 3년 반 동안 대내 정책에서 총체적으로 실패함으로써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를 커녕 미국을 꼴등으로 만들어서 미국인들한테 미국이 쇠락하고 있다는 그런 절망감을 안겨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지금 미국인들이 느끼는 세계 속에서의 미국의 위상에 대해서도 상당히 걱정을 하는 이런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가치를 미국이 이렇게 기치를 내걸고 특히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세계 질서를 리드해 왔었는데, 이 가치관에 대한 미국인들의 어떻게 보면 신뢰, 신념이랄까 이런 것들이 좀 약해지면서 그 파급 영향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렇게 파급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것이 구체적으로 나타난 것이 결국 동맹이 약화되고 개별 국가주의가 이제 강해지는 이런 현상이 점점 심해져서 이것이 또한 우리나라에도 어떤 영향을 미칠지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예, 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대내 정책에 대한 미국인들의 평가뿐만 아니고 해외에서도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을 어떻게 평가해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마 상당히 고민한다 그럴까요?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현재까지 나타나고 있는 외국에서 바라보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국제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가 총체적으로 국정이 실패했다고 세계 사람들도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이에 따라서 미국이 지금 쇠락하고 있다는 인식이 국제사회에서도 지금 널리 지금 퍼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피우 리서치 센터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약 세계인의 64%가 트럼프를 매우 불신하고 있다고 나타났습니다. 또 지난 7월 27일 날 발표된 갤럽 여론조사 135개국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여론조사를 했는데요. 그 결과에서도 세계인의 44%가 가장 신뢰하고 세계 지도 국가로 생각하고 있는 나라가 미국이 아니라 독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독일보다 훨씬 뒤진 33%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지난 오바마 정부 때 미국 그 세계 지도국이라는 그런 지지율이 51% 있는데 무려 18%가 하락한 것입니다. 그만큼 미국이 국제사회에서 그 위상이 추락하고 지도력이 지금 상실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미국과 지금 패권 경쟁을 벌이고 있는 중국에서는 중국 그 권력 엘리트들이 트럼프가 미국을 쇠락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오는 11월 대선에서 트럼프가 재선되기를 굉장히 희망하고 있답니다. 세계적인 그 중국 문제 전문가인 민신페이 또 클레몬트 맥케나 대학 정치학 교수고 또 그리고리 폴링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선임연구원 등은 중국 지도부가 트럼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걸 평가를 하고 연구를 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은 트럼프가 중국은 지금 가장 무서운 것이 그 민주화, 인권 같은 그런 인류 보편적 가치를 주장을 가장 무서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중국 사례도 지금 민주화 세력이 은근히 있기 때문에 그를 부추기면은 민주화 세력이 들고 일어날 가능성이 있어서 그걸 가장 무서워했는데, 트럼프는 그런 뭐 민주화라 인권이라든가 뭐 법치주의 그런 인류 보편적 가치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로지 국가 관계를 상업적 거래 방식으로 대하고 있어서 가격만 맞으면 얼마든지 타협이 가능한 인물이라고 지금 중국 지도부는 트럼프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계속 대통령직에 있는 한 미국을 계속 쇠락시킬 것이고, 그러면 미중 패권 경쟁에서 중국이 승리할 것이라고 판단해가지고 지금 오는 10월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하기를 중국 지도부는 지금 바라고 있다고 지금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들으신 것처럼 미국을 바라보는 해외에서의 시각도 과거의 미국 같지 않다, 예전의 미국 같지 않다, 이런 이제 이야기가 많이 나오기 시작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도 미국의 최대의 고민은 사실은 이런 리더십이 약화되고 뭐 동맹이 지금 약화되고 하는 근본 원인은 사실은 미국의 경제력 쇠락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경제 경쟁력이 근본적으로 회복이 돼줘야 되는데, 사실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것 같은 이런 뭐 동맹 분담금을 증액시킨다든지 이런 것으로 과연 미국의 근본적인 경쟁력이 회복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좀 회의감이 있고요. 그런 점에서 사실은 미국의 쇠락이 앞으로도 더 가속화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시각은 상당히 일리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은 이 기회에 세계 최대 패권국으로 부상하기 위해서 현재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약점 이런 것들을 어떻게든지 이제 보완하면서 이제 해보려고 노력하는 이런 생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일단 말씀 듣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미국인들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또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